숨 막혀. 안녕하세요. 영상고 신입생 유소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소입니다. 빠밤. 제가 지금 옷이 교복 같죠? 교복입니다. 여학생 교복이 아니라 남학생 교복인데 제가 이렇게 교복을 입고 나타난 이유는 여러분들이 영상고에 대해 궁금해하시던 모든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짜란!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삥! 서울 영상고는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하고는 다르게 특성화 고등학교라는 곳입니다. 특성화된 내용을 가르쳐주는 그런 학교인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영상을 알려주는 학교가 서울 영상고등학교입니다. 서울 양천구 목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목동역에서 나와서 가도 되고 신정역에서 나와서 가도 되긴 하는데 신정역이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영상고에는 3개의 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콘텐츠과, 두 번째로 영상 미디어과, 세 번째로 영상 경영과, 이렇게 세 개의 과가 있습니다. 제가 나온 곳은 영상 콘텐츠과고요. 영상 콘텐츠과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콘텐츠를 만듭니다. 영상을 실제로 촬영하고 기획하고 편집하는 그런 거를 배우는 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영상을 만드는 곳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뭐 방송 쪽으로나 아니면 영화 쪽, MCN 쪽으로 가고 싶은 분들은 콘텐츠과에 오시면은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약간 영상고는 영화 쪽하고 많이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학교 홈페이지 글을 봐보니까 배우는 교과로는 영상 연출, 연극, 영화, 연기, 스토리 창작, 프로덕션 디자인, 촬영, 조명, 영상 편집, 상업 정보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상업 정보라는 거는 이제 특성화 고등학교는 다들 기본적으로 약간 상업에 관련된 교과목을 배워야 돼요. 저도 자세히는 모르지만 아마 맞을 겁니다. 두 번째로는 영상 미디어과인데요. 제가 콘텐츠과를 나와서 알고 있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그림 잘 그리는 친구들이 거의 다 미디어과 가 있거든요. 애니메이션 이런 쪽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홈페이지를 보니까 만화 창작, 애니메이션, 3D 모델링, 맞아. 모델링도 해요. 그리고 컴퓨터 그래픽 디자인, 그쵸? 디자인하는 거, 광고 미디어 마케팅, 그리고 영상 디자인, 상업 정보 이렇게 배운다고 합니다. 제 주변 미디어과 친구들은 다 막 3D로 막 모델링, 막 C4D 막 샤라랄라 막 하고, 그래서 약간 애니메이션이나 3D 모델링 이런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미디어과 추천드립니다. 네, 이제 마지막 과인 영상 경영과인데요. 경영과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영상 경영에 관련된 내용들을 많이 배웁니다. 뭐 나중에 뭐 프로덕션을 차리고 싶은 친구들이나 CEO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가기에는 괜찮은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영상 콘텐츠과의 내용들도 배우기도 하고 영상 미디어과의 내용들도 배우기도 합니다. 말 그대로 복합적인 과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영상 촬영, 편집 뭐 이런 것도 배우기도 하고 디자인 관련해서도 많이 배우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laughs> 학교 홈페이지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교과로는 광고 홍보, 창업 경영, 미디어 마케팅, 상업 정보, 정보 컴퓨터 분야에 관련돼서 많이 배웁니다. 은행으로 이제 취업하려는 친구들도 많이 가기도 하고 공기업에 취업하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많이 가는 것 같았어요. 제가 볼 때는 경영과는 약간 광고 쪽에 많이 적합돼 있는 과인 것 같아요. 막 쇼핑몰 만들기 막 이런 것도 하고 제가 하기에 좀 어려운 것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좀 나는 복합적으로 배우고 싶다 하는 분들은 영상 경영과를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영상고등학교의 기본적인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저한테 많이 주신 질문들을 좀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하는 말을 맞는 말이다 생각하지 말고 아, 이러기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고에 가고 싶어하는 친구들 이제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죠? <laughs> 약간 강의하는 선생님 같네. 영상고에 이제 가고 싶어서 이제 찔러보고 싶은 친구들, 중학교 2학년 친구들이나 아니면 중학교 3학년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한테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영상고등학교에 있는 summer school, winter school이라는 학교가 있는데요. 예비 중3이나 중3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서머 스쿨은 여름방학 때 실시되는 프로그램이고요. 윈터 스쿨은 이제 겨울방학 때 실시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도 서머 스쿨 했었거든요. 그래서 summer school, winter school을 하면 좋은 점이 수료증이 나오는데 나중에 영상고 입학하려고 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뭐 서머 스쿨이나 윈터 스쿨에서 배우는 내용들은 뭐 단편 영화 UCC 이런 과정, 영화 시나리오 배우는 과정, 그리고 만화 기초 과정, 애니메이션 기초 과정, 그래픽 디자인 기초 과정, 3D 맥스 기초 과정, 인터넷 쇼핑몰과 창업 기초 과정, 디지털 마케팅 기초 과정 이렇게 있습니다. 콘텐츠과에 맞는 교육, 미디어과에 맞는 교육, 경영과에 맞는 교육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돈을 내야 되냐 이런 분들도 있는데 돈 낼 필요 없습니다. 무료로 들을 수 있고 각 과정마다 25명씩 뽑게 됩니다. 서머 스쿨이나 윈터 스쿨을 듣고 싶은 친구들은 방학할 때쯤에 이제 영상고 홈페이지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내용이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이제 영상고 내신에 관련돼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벌써 입학했던 게 까마득하네요. 제가 입학했을 때만 해도 일반 전형이 막 15% 막 이랬었고 특별 전형이 45%까지 막 받고 그랬었는데 저는 53%였거든요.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취업자 특별 전형으로 들어갔었는데 지금으로 말하자면 아마 미래 인재 전형 이거일 거예요. 성적이 낮아가지고 영상고를 정말 들어가고 싶은데 아 어떡하지 하시는 분들은 미래 인재 전형이라는 전형이 있으니까 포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들어갈 때 전형이 여러 개가 있는데 크게 두 개로 나누자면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일반 전형은 말 그대로 이렇게 내신만 보고 들어간다는 전형이고요. 특별 전형에는 좀 지금은 많이 바뀌었는데요.
여기서 잠깐 서울 영상고의 특별 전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말투 왜 이러지? 영상고에는 대표적으로 3개의 특별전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서울영상인재특별전형, 미래인재특별전형, 북한 이탈주민 특별전형 이렇게 있습니다. 서울영상인재전형은 일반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특별전형입니다. 관련 분야의 실력을 입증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라던가 상장 등을 제출이 가능한 학생, summer school, winter school을 이수한 학생 등 지원이 가능합니다. 미래인재 전형은 취업 창업 의지가 명확하고 성장 가능성, 창의성을 가진 학생들이 지원 가능합니다. 북한 이탈 주민 전형은 말 그대로 북한 이탈 주민 전형이겠죠? 이상 설명 끝!
학교 신청을 하게 되면은 서류 전형을 보게 되고 면접을 보게 됩니다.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는 면접을 안 보는 걸로 알고 있고요. 특별 전형 같은 경우에는 면접을 보는데 자신감만 가지면은 뭐 다 붙을 수 있습니다. 제 친구들 말로는 무슨 막 재밌게 본 영화를 줄거리를 얘기해봐라 막 이런 거나 영화 용어 얘기하면서 이거에 대해 아는 친구 있냐 그런 것도 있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저는 취업 관련된 질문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잘 하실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내신 같은 경우에는 연도마다 바뀌기는 하는데 그만큼 각오가 있으면 들어갈 수 있겠죠. 영상고에서 이제 대학 진학에 관한 내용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성화 보니까 무조건 취업하는 거 아닌가요? 막 이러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거의 진학하는 친구들이 많다고 보시면 돼요. 70%가 진학하는 것 같고 30% 정도가 이제 취업, 창업하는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영상고 기숙사 관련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저는 막 지방 사는데 막 서울 영상고가 서울에 있어서 갈 수 있을까요? 막 이러시는 분들도 많은데 갈 수 있습니다. 기숙사 들어가는 친구들도 많고 따로 자취를 하는 친구들도 많았었는데 저 때는 제주도에서 온 친구도 있었어요. 지금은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한 층은 이제 남학생들이 쓰는 기숙사, 그 위층은 이제 여학생들이 쓰는 기숙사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한 방에 5명씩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기숙사를 사용했었습니다. 밥 맛있었어요. 지금은 밥이 보통 맛이라고 하더라고요. 밥 중요하죠. 기숙사 방 안으로 들어가면은 쬐끄만한 책상이 하나 있었고 각자 옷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옷장들, 그리고 침대 이렇게 다 구비되어 있고 화장실 있고 건조대 있고 괜찮았었어요. 영상고가 기독교 학교인데요. 질문이 많이 오죠. 저는 막 불교인데 저는 천주교인데 막 영상고 가면 무조건 막 예배하라고 막 시키고 막 그러나요? 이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금요일마다 채플이라고 하긴 하는데 재밌어요. 채플 재밌어요. 다 같이 막 춤추고 막 난리 나요. 완전 재밌어요. 군대 수준은 아니겠지만 군대 수준으로 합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님의 반대, 이런 얘기가 많이 오는데요. 일반 고등학교로 가는 걸 원하시는데 나는 영상고에 진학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크게 간섭을 하지는 못하겠는데 그냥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자기 인생은 이제 자기가 사는 거잖아요. 물론 부모님이 걱정하시는 것도 이해되겠지만 그만큼 내가 정말 영상을 하고 싶고 정말 이 길이 내 길이 맞다 생각이 든다면은 반대하는 내용도 듣되 내 생각을 이렇게 부모님께 설득을 하면서 영상고든 뭐 어디 학교든 다 진학을 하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뭐라는 거지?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영상고 관련된 질문들을 다 모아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나요? 됐는지 모르겠다. 졸업한 지도 좀 꽤 되고 그래가지고 학교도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이제 학교 가면은 아는 후배들이 없어요. 슬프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뭐 실제로 뭐 영상고 다니고 있는 학생들이 답글을 달아줄 수도 있잖아요. 그쵸? 저도 최대한 아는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유소였고요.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바이바이!